신한카드와 국민카드가 직원을 대상으로 희망퇴직 신청을 받습니다. 카드업계는 실적 악화로 신음하고 있어 인력 감축이 업계 전반으로 확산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앵커리포트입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케이비국민카드 노사는 올해 희망퇴직 신청을 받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 방안이 확정되면 국민카드는 이천십일 년 은행에서 분사된 뒤 처음으로 희망퇴직을 실시합니다. 희망퇴직 대상자와 보상 규모 등은 아직 합의되지 않았지만 최대 삼십육 개월치 월급 규모의 특별퇴직금을 지급하는 방안 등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신한카드도 십 년 이상 일한 직원을 대상으로 희망퇴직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오는 십일일까지 신청 접수한 자발적 희망자들에 한해 진행한다는 계획으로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후 처음입니다. 신한카드는 이번 희망퇴직자들에게 이십사 개월치 기본급을 지급하며 연령과 직급에 따라 최대 육 개월치를 추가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도 재취업 알선 프로그램 운영과 저금리 창업 지원 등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신용카드 가맹점 수수료 및 최고금리 인하 등으로 수익성 악화 위기에 대응하고 경영 효율화를 추진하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카드사들은 희망퇴직 계획이 없거나 구체적으로 논의되지 않고 있다는 입장을 보였지만 업계 일, 이위를 다투는 신한국민카드가 인력 감축에 나선 만큼 업계 전반으로 확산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카드사들은 경영 여건 악화가 예상됐던 이천십오 년부터 인력을 줄여왔는데 당장 다음 달부터 법정 최저금리 인하가 시행되는 등 또다시 수익성 악재에 놓입니다. 신한카드와 삼성카드, 하나카드가 이천십오 년 희망퇴직을 실시했고 롯데카드와 비씨카드가 이천십육 년 퇴직 신청을 받기도 했습니다. 신한과 삼성, 케이비국민, 현대, 롯데, 우리, 하나, 비씨카드 등 여덟 개 전업카드사의 지난해 삼 분기 순이익은 사천백구십육억 원으로 전년 같은 기간보다 약 이십 퍼센트 줄었습니다. 서울경제티비 양하나입니다.